뉴로게이트 동적 족저압 시그니처 검사는 족저압과 무게 중심 이동을 바탕으로 개인의 균형 능력과 보행 패턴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검사입니다. 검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환자의 정면, 측면, 후면 사진을 촬영하여 체형 분석을 진행합니다. 둘째, 보행 검사를 통해 족저압 분포 및 패턴, 균형 변화를 기록합니다. 이때 일상 속도를 유지하며 걷도록 유도합니다. 셋째, 오른발 왼발 각 1회씩 외발 서기 검사를 진행하며 균형 유지 능력을 평가합니다. 넷째, 발은 일렬 자세를 유지하며 눈 뜨고 눈 감고 각 1회씩 진행하여 정적 균형 능력을 확인합니다. 뉴로게이트 앱을 통해 실시간 족저압, 무게중심 이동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과 보고서를 통해 체형 분석 사진 및 점수, 보행 파라미터, 균형 검사 소요 시간 등을 볼 수 있으며 종합 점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